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부안바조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일 기대했던 투어를 가는 날인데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 반이고요. 배를 타러 저희가 항구로 벌써 왔습니다. 아침에 진짜 완전 정신없이 준비하고 와서도 너무 사람도 많고 좀 질서가 없는 느낌인데 무사히 그래도 잘 도착했으니까 배를 잘 타고 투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일곱 시까지 모이는 거였는데 갑자기 전화 와서 진짜 정신없이 뛰어나오느라 저 모자도 안 갖고 오고 멀미약도 어제 밤에 늦게 가서 경인이가 사다 줬는데 그것도 못 갖고 오고 너무 슬퍼요. 하지만 날씨가 좋아서 오늘 투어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여섯 가지 spot을 간다고 하거든요. 첫 번째로는 그 딱 코모도 하면은 떠오르는 이렇게 세 개의 섬이 이어져 있는 그런 지형 있잖아요. 거기 올라가는 하이킹 코스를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는 핑크비치를 가서 수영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핑크비치가 어, 저는 호주에서 한번 봤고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보게 될 건데 저는 그래서 좀 그냥 전 세계 여기저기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어제 구글링 해보니까 전 세계에 딱 여섯 군데인가 일곱 군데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꽤나 희귀한 광경인 것 같고 그 다음엔 바로 대망의 코모도 아일랜드를 가서 코모도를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스노클링 spot을 한 세 개 정도 들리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일곱 시에 출발하는데 돌아오면은 네 시 반 정도 된다고 하니까 진짜 하루 종일 하는 투어라서 와, 나는 근데 바로 비행기 탄 다음날 이거 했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 가보자고.
First of all, I would like to uh, welcome you board on this Komodo trip.
여러분, 저희 첫 목적지인 빠다라 아일랜드에 도착했는데 오자마자 햇빛이 엄청 뜨거워가지고 다들 조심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약 삼십 분 정도 올라가야지 저희가 원하는 그 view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뜨겁다.
어. 근데 이 섬 되게 뭔가 그래픽 같지 않아?
오늘 날씨가 그래도 좋아서 위에서 바라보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어.
그리고 오는 데는 한 사십오 분? 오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거 되게 그래픽 같지? 이거 되게 현실 같지 않지?
음, <laughs> 예쁘다. 지인이 배는 어땠어?
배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나 이거 진짜 타고 싶었는데. 야, 야. 아, 여기 딱 여기 올라갈 때 필요한 건데. 배 생각보다 멀미 안 나던데요? 저 배멀미 진짜 많이 하는데 그냥 내가 바로 자서 그런가?
진짜 다행이다.
어, 진짜 괜찮았어요. 근데 엄청 막 충격이 막 팍 팍 팍 느껴지긴 했는데 괜찮았어.
음.
지금 한 사분의 일 올라왔나? 오분의 일 올라왔나?
육분의 일?
벌써 힘들어. 계단이 생각보다 빡센데요?
아직 갈 길이 진짜 멀다.
근데 일단 남자분들은 다 웃통을 벗고 있어 갑자기.
너무 더워.
아, 여러분 실시간으로 운동 부족 인간이 얼마나 지쳐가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보트에서 내릴 때 물 한 병씩 다 주거든요. 투어하는 동안 뭐 물이나 음료수는 계속 준다고 하니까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내가 마실 한 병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이제 한 절반 올라왔나?
아, 진짜 멋있어요. 되게 그냥 삼백육십 도 다 멋있어.
그러게, 진짜 삼백육십 도 다 멋있다. 괜찮나요?
지쳤나요? 네.
괜찮아? 근데 뒤에 진짜 예뻐.
아,
안녕하세요.
어?
응?
땀이 비 오듯 흐르고 있어. 진짜 올라오는 거 너무 더운데 진짜 멋있어요. 진짜 이백, 이백, 이백사십 도래. <laughs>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파노라마 view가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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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거든요. 근데 뜨거운 것 때문에 힘들어.
올라와서 이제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거나 대기하는 시간이 힘든 것 같아요.
음. 진짜 올라오는 것 자체는 괜찮은데 태양이 지금 땀이 진짜 진짜 비 오듯이
근데 그늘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올라오는 것도 생각보다 괜찮고 일단은 풍경이 너무 예뻐서 진짜 올 가치가 있다.
너무 예쁘다. 여러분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어요. 근데 여기에 좀 가려가지고 view는 아래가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그래도 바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멋있다. 여러분 제가 아침에 갑자기 막 스케줄 변동되고 이래가지고 좀 정신 없었는데 여기 올라와서 예쁜 거 보니까 완전 tension up됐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를 내가 멀다는 이유로 이렇게 안 오려고 했다는 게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지금 여기가 좀 건기라서 메말라 있는 느낌이 나는데 여기 우기에 오면은 여기 나무들이 다 초록색으로 변해서 그것도 되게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건기에도 추천이다, 멋있다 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이제 다음 코스는 핑크비치인데 지금 핑크비치 가자마자 바로 뛰어들 준비가 돼 있어요. 너무 더워 진짜. 코스를 잘 짜신 것 같아요. 그치? 여기 이렇게 전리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모도 귀여워. 코모도 섬 가기도 전부터 코모도 기념품 사고 싶네요. 헉, 사슴이다. 여러분, 여기 사슴이 있어요. 와. 어머, 완전 야생 사슴이네. 아, 귀여워. 와, terima kasih. 지금 딱 과일 필요했어. 진짜 거의 육수 내듯이 땀이 쫙쫙 흐르고 땀 다이어트 하고 싶은 분들 여기 오면 될 것 같아.
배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해야 되는데 사실 좋진 않잖아요. 음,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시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더우니까 어, 물을 계속 먹게 돼.
또 제가 물을 진짜 많이 안 마시거든요. 근데 저 위에 올라갈 때 물 한 병씩 주길래 이거 짐 아닌가 했는데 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두 병 다 마셨어요.
진짜. 그지? 안에 씨도 없어.
음,
나오면 내가 먹어야겠다.
맛있다.
여러분, 저희 지금 핑크비치 도착했는데 진짜 핑크인데요?
어, 생각보다 더 핑크다.
생각보다 진짜 핑크인데? 우와, 너무 신기하다. 호주 거기가 핑크 같아, 여기가 핑크 같아?
호주 안 가봤는데?
우리 호주에서 갔잖아, 핑크 호수.
아, 아, 어, 어. 호주가 더 핑크 같지 않아?
아, 여기는 진짜 예쁜, 진짜 예쁜 연핑크야.
아닌가?
너무 예쁜데? 사람들이 왜 그렇게 드론을 날리고 여기서 누워서 인생샷을 찍는지 알겠다. 너무 예쁘다. 와. 여러분, 여기 진짜 진짜 핑크예요. 보면 볼수록 핑크예요.
바다색도 너무 예뻐요.
어, 저 빨간 산호가 부서져가지고 백사장이랑 섞여서 이렇게 핑크빛이 됐다고 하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네.
나 이렇게 별로 많이 기대 안 했거든. 왜냐면 이런 거는 좀 막 인스타빨 이런 게 많잖아요.
아, 진짜? 그지, 그지. 안 그래도 배에서 핑크비치 가면 진짜 핑크다, 내가 맹세한다 이런 말 하시더라고요. 근데 맞았어, 그게.
응. 맞아. 그리고 이 물이 색깔이 너무 파랗고 진짜 그냥 파스텔빛.
음, 음. 네, 진짜 이 화면 그대로야.
안 되겠어. 나 들어가야겠어.
스노클링 그래도 장비 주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뭐가 있는지 보고 올게요.
아, 여러분, 핑크비치에서 지금 스노클링 좀 하고 왔는데 원래 여기서 그렇게 스노클링 열심히 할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산호가 너무 예쁘고 니모도 보고 물이 깊지 않으니까 뭐 걱정도 없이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지금. 그니까 막 사실 스노클링 진짜 하러 가면은 되게 깊은 곳은 좀 무섭잖아요. 물고기 난 너무 많은 것도 좀 무섭더라고. 근데 여기는 장소 장소마다 너무 예쁜 물고기들이 많이 있어서 딱 좋았어.
길리는 앞바다에 어쨌든 스노클링 배가 좀 많아서 기름이 좀 있긴 하거든요? 여긴 시야가 진짜 미쳤어. 나 진짜 이런 거 처음 봐.
심지어 나오면 핑크비치.
그니까. 아, 이제 이런 게 빨리빨리 안 돌아오네. 스노클링 자국이.
응.
내일까지 갈 것 같은데?
너무 좋았다.
또 심지어 과자 주셔가지고 과자 먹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원래 코모도 보러 가려고 해서 머리 안 담그려고 했거든요. 근데 안 담글 수가 없는 환경이었고 이제 코모도 보고 또 스노클링 두 개 하고 그러면은 오늘 마무리 끝! 근데 심지어 과자를 주셨으니까 먹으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It's Komodo Island, and there is one village here.
여러분, 저희는 코모도 아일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포인트인데 이제 여기까지만 보면 뭐 거의 메인은 끝났다고 볼 수 있죠.
여긴 꽤 사람들이 사나봐.
맞아, 여기 주민들이 한 이천 명 좀 이상이 된다고 하고 원래 대부분 어부였던 분들이 여기에 이제 정착해서 살기 시작했다는데 지금 방금 가이드님이 주의사항을 주신 게 여기 사람들은 코모도랑 같이 어울려 살고 그 코모도를 신성시하기 때문에 잘 주의사항을 따라라, 조심해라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방금 들려주셨는데 여기에서 세 명의 꼬마들이 동네에 사는 친구들인데 과일 따러 갔다가 코모도한테 잡아먹혔다는 이야기가 있대요. 아니, 사실이래요. 그래서 한 명, 세 명 중에 한 명이 그렇게 변을 당했다고 하니까 진짜 여기서는 여기 레인저라고 하시는 분들을 잘 따라다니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Uh, welcome to Komodo Island.
나 이렇게 너 동네를 따라 오래 걷는 건지 몰랐어. 뭔가 그냥 딱 내려서 공원 같은 데 가는 건 줄 알았는데 한 시간 정도 걷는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 얼마 걷자마자 바로 코모도 발견했어요.
진짜 크다.
애기 아니야, 저 정도면?
네? 내 생각보다 훨씬 큰데?
Smile. One, two. One, two. Okay. Got it.
여러분, 저는 여기 이렇게 줄을 서서 코모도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코모도가 진짜 땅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왜 사람들이 잘 못 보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위험하면 진짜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모도가 포즈 하나만 바꿔줘도 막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고 코모도의 삶 꽤나 좋을지도. 손가락이 엄청 길어요. 왜 코모도 보고 공룡 후예라고 얘기하는지 알 것 같아. 진짜 좀 공룡스럽게 생겼어.
그니까.
Okay.
난 진짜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커.
아, 그래요? 근데 이게 medium size라고 하거든요, 계속. 그래서 제일 큰 거를 한번 보고 가면 좋겠다, 그죠?
Okay, finish.
음.
지금 한 백 미터 걸을 때마다 하나씩 보고 있는데 코모도가 칠, 팔월에는 산란기여서 이렇게 숨어서 알 낳으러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구월, 시월에 다 돼가는구나. 그래서 그런지 꽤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데. 방금 코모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들었는데 코모도가 자웅 동체 동물이래요. 그래서 따뜻할 땐 여자가 되고 시원하면은 남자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근데 남자 코모도는 그것이 두 개가 있대요. 이 시간 무엇보다 간절한 제로콕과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 다음은 또 스노클링이거든요. 이게 코스가 아주 단짠 단짠 단짠으로 잘 돼 있어. 그래서 좀 힘들다가 물에 뛰어들고 힘들다가 물에 뛰어들고 하면은 하루가 간다. 이게 아주 다년의 노하우로 만드신 코스인가 봐, 그지? 필수 코스 관광시장. 어, 모자 얼마인지 물어볼까?
seratus lima puluh, 만 오천.
아하. 네, 코모도 각종 기념품 팔고 있어요. 모자 만 오천 원이면 아까보단 싸다, 그지?
음, 아까 이만이었지.
또 있나봐, 코모도?
여러분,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도시락이 근데 꽤나 괜찮게 나와요.
A R.
잘 먹겠습니다.
Aman, aman. Yeah. Not kitchen, chicken.
응?
Ayam.
치킨, ayam.
아얌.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Good, good. 뭔가 투어에서 먹은 밥 중에 제일 알찬 것 같아.
밥 진짜 괜찮다.
예전에 맨장안에서 먹었을 땐 진짜 배까지 불렀으니 이제 마지막 스노클링 때리고.
좋아, 힘내보자. 근데 딱 낮잠 자고 싶어. 이제 밥도 맛있게 먹었고 저희 이제 물놀이 하러 가거든요.
아니 근데 이 투어가 진짜 알차요. 진짜 쉴 틈이 없어.
음, 알차.
근데 그 코스가 또 뭔가 버릴 것도 없어.
<laughs>
그래서 아주 아주 뿌듯한 하루예요.
맞아.
알찬 하루.
Don't go anywhere.
Yeah. I don't wanna be the girl, but I kinda need a word. Well, I'm into you. And oh, I know it's been a long time. I was on the sideline waiting for you.
We could go to California or anywhere you wanna. As long as I'm with you, I'm alright. And we don't need the drama, we found our own nirvana. So run away with me tonight. 'Cause it feels like I'm dreaming when I'm waking up next to you. And my wild heart is beating because it's beating next to you.
여러분, 저희는 투어를 다 마치고 집에 가자마자 진짜 바로 샤워하고 좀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진짜 상쾌하게 씻고 나오자마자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근데 배가 너무 고파서 당장 나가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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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그냥 비 오는데 비 맞으면서 와버렸습니다.
배고픔이 비를 이겼다.
어, 진짜 이런 것도 처음이다.
네.
저희 오늘 완전 인도네시아 로컬 음식 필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시고랭, 그리고 사테 아얌, 그리고 미꾸아라는 국물 있는 면 요리 주문했습니다.
이 레스토랑도 view가 진짜 좋고 예쁜데 오늘은 비가 와서 예쁜 sunset은 못 보게 되었어요.
네, 은은하게 퍼지고 있어요. 근데 저 오늘 투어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저는 진짜 제가 지금까지 가본 투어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투어였어요. 어.
오,
왜냐면 일정이 빡센데 그게 좀 시간이 막 그렇게 길지 않게 배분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체력적으로 괜찮은 편이었고 배도 깨끗하고 가는 데마다도 깨끗하고 밥도 나름 깨끗하고 바다가 너무 깨끗하고 막 바다에서 딱 스노클링 막 기대하고 갔는데 막 쓰레기 버려져 있거나 바다에 그런, 그러면은 좀 아, 약간 들어가기가 좀 꺼려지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여기는 진짜 바다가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나도 진짜 만족스러운 투어였던 것 같아. 물론 비용은 그래도 좀 비싼 편이에요. 투어 비용이랑 뭐 입장료 다 합치면은 십삼만 원? 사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어, 가치가 있는 것 같아.
가치가 있다.
지인이가 말한 것처럼 밥도 진짜 다 맛있었고 이런 투어 치곤 진짜 맛있었고 가는 곳들도 진짜 쉽게 볼 수 없는 모습들을 다 본 것 같아서 난 진짜 좋았어.
음, 음. 뭔가 일단 라부안바조까지 오는 것 자체가 도전이니까. 근데 뭔가 발리 여러 번 오셨으면은 아, 나 코모도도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의무감에 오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거든요.
음.
제가 일단 그랬고. 근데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음.
진짜 만- 만족스러워요.
그냥 유명한 건 다 이유가 있다.
음.
음. 일단 코모도 섬 가서 코모도를 본 것 자체도 진짜 너무 신기했고, 아, 진짜 마지막 세대의 공룡이 맞구나 그걸 느꼈고, 스노클링도 진짜 저랑 지인이가 딱 좋아하는 얕은 곳도 있고 깊은 곳도 있고 그런 곳이었는데 물이 바다가 너무 깨끗하고 진짜 다양한 어종이랑 산호들을 다 본 것 같아.
진짜 근데 제일 좋았던 거는 바다가 그렇게 깊지 않아서 막 까맣고 무서운 느낌이 아니고 밝고 막 파스텔 톤이 너무 예쁜 느낌이고 산호가 진짜 많아요.
음, 음. 진짜 시야가 너무 좋았어.
그리고 일단 핑크비치에서 그 얕은 물에 그냥 아무 기대감 없이 들어갔는데 니모를 볼 줄이야. 니모가 세 마리나 있었어요.
그리고 또 만타 포인트를 가서 가는데 저랑 지인이랑 아 진짜 스노클링 너무 만족스러워서 만타는 진짜 못 봐도 아무 상관없다.
<laughs>
그냥 배에서 쉴까? 이랬는데
근데 심지어 그래서 저는 진짜 들어가기 귀찮아가지고 막 만타를 쫓아다녀야 될까봐 그러면 힘드니까 그냥 경인이 갔다 와 이랬는데 경인이가 들어가자마자
음, 제 아래 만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laughs> 이러면서 바로 지인이한테 바로 들어와, 그냥 들어오면 될 것 같아. 바로 아래 만타 있어. 이러니까 지인이도 갑자기 바로 구명조끼 입고.
진짜 다 뛰어들었어.
그래서 제가 옛날에 누사페니다 갔을 때 만타 포인트 가서 수영을 한 적이 있는데 거기는 조류도 너무 세고 시야도 안 좋고 결국 만타를 못 봤어요.
음,
근데 오늘은 진짜 잔잔한 바다에서 시야도 좋은데 만타까지 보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마지막에 기분 좋아가지고 흥분해서 점프까지 했잖아요, 배에서.
<laughs> 맞아. 마지막 포인트 가서는 둘 다 다이빙하고 같이 외국인 친구들이랑 대화하고 오는데 진짜 행복했어요. 그냥 힐링이었어요.
실시간 정전의 현장입니다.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정전이 됐어요.
정전도 근데 여행지에서 맞으니까 괜히 신기하고 로맨틱한데?
<laughs>
사람이라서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조명이라도 괜찮으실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대신 음악이 없어서 조용하네.
음, 나시고랭부터.
라면부터.
음, 어, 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음, 물놀이하고 먹는 나시고랭 진짜 맛있어요.
그니까.
음,
음, 물놀이엔 라면이지. 근데 슴슴하니 맛있네?
그치? 슴슴한데 맛있지?
음. 발리는 꽤 오래 여러 번 경험하기도 했고 작년부터 이런 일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여행도 아닌 것이 또 현실도 아닌 것이 약간 이상한 삶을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행 오는 것도 뭔가 연휴가 생겼으니까 가는 거긴 한데 여행을 막 기대한다거나 당연히 그렇지 뭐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냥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여행을 망치는 생각인 거잖아요.
음, 음,
이왕 왔는데 음, 즐겁게 놀아야지. 사때. <laughs> 그래서 이왕 있는 거에 노는 거에 집중을 하자라고 생각해서 시간 보냈는데 진짜 그렇게 잘 지낸 것 같아요.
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좋았어.
오늘 돌아가서도 할 일을 잘 열심히 해보자 라는 둘이 결의를 다졌습니다.
맞아.
어집 잘하네. 잘 찾았네.
음, 지인이가 샤워하면서 딱 말하더라고요. 나시고랭이랑 사떼. 바로 제가 어 차- 레스토랑 찾아볼게.
You know it still hurts a little bit, but not that much.
감사합니다.
Cause if you want somebody else, who am I to judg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the time, but that's alright. I'm starting to get used to it, think I'll survive.
와, 대박이다.
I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 loved one another, guess that We were wrong. I met you in the summer. Our love was out of control. I've been going crazy without you. I'm so alone. I met you in the I met you in the It's kinda quiet in my room right now without you. And I couldn't really make you stay, so what to do? I'm just staring at my walls and talking to myself now and then I'll try to laugh, but I'll cry a bit as well. I was never any good at being away from you. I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 loved one another, guess that we were wrong. I met you in the summer, our love was out of control. I've been going.